안녕하세요. 공항철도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리포터 오윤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아시아드경기장 북측광장에 나와 있는데요. 점점 추워지는 날씨지만 오늘 이곳만큼은 아주 따뜻한 온기로 가득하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제7회 서구 기업 사회공헌 김장 나눔 행사는 지역사회와 연계한 취약계층 후원 활동을 통한 기업 브랜드 이미지 제고와 생활고를 겪고 있는 저소득층을 돕고자 열렸습니다. 공항철도에서도 마음을 모아 이번 봉사에 동참하였습니다. 오늘 어떤 계기로 나눔 봉사에 참여하게 되셨나요?
평소에 사회봉사활동에 관심이 많았는데 요번에 소외계층에 김장 봉사활동이 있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진짜 실질적으로 필요하신 분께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지금 태어나서 처음 해본 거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일찍 끝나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한 팀이 되어서 이제 하는 걸 보니까 되게 뭐 힘들지만 뭐 뿌듯한 마음이 더 컸습니다. 네. 사무실에서는 거의 뭐 잡담도 없고 굉장히 딱딱한 분위기인데 막상 이런 봉사하는 그 현장에 나오니까 다들 뭐 친절하게 해주시고
말은 통하지 않아도 서로 마음이 통해서 수월하게 말없이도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제 동기들한테도 적극 추천해서 더 많은 인원으로 더 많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서툰 솜씨였지만 즐겁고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다들 농담도 해가면서 재밌게 일해서 굉장히 뭐 재밌었습니다. 네.
정성껏 싼 그 김장김치를 맛있게 드셨으면 합니다.
오늘 담근 김장 김치는 주변의 어려운 이웃과 복지시설에 전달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웃을 생각하는 공항철도의 마음이 선한 영향력으로 다가올 것 같네요. 빠르고 편하고 사랑이 넘치는 공항철도였습니다.